안녕하세요. 날마다 행복한 하루입니다. 오래된 숙변을 시원하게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들은 주로 소화와 배변 활동을 촉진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아래의 주요 음식들을 소개할게요. 1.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하고 배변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들은 변비를 예방하고 숙변을 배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시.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등. 과일 사과, 배, 오렌지, 키위 등. 통곡물 현미, 귀리, 보리 등. 콩류 검은콩, 렌즈콩, 강낭콩 등. 2. 프락토올리고당 FOS 함유식품. 프락토올리고당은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시켜 장 건강을 돕고 장에서의 발효 과정을 통해 배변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시. 양파, 마늘, 아스파라거스, 치커리, 바나나, 특히 익지 않은 바나나. 3. 유산균과 프로바이오틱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 소화를 돕고 장내 환경을 개선하여 배변을 원활하게 합니다. 예시. 요구르트, 특히 활성균이 포함된 것. 김치, 된장, 간장 발효된 제품, 케피어. 4. 물과 수분이 풍부한 음식. 충분한 수분 섭취는 변비 예방에 필수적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장이 건조해져 변이 딱딱하고 배출이 어려워집니다. 예시. 수박, 오이, 토마토, 코코넛 워터. 5. 건강한 지방. 건강한 지방은 장을 윤활하게 하여 배변을 쉽게 만듭니다. 예시. 아보카도, 올리브 오일, 견과류, 아몬드, 호두 등. 6. 허브와 차. 허브는 소화를 돕고 장을 자극하여 배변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시. 페퍼민트 차, 생강차, 카모마일 차, 치커리차. 이외에도 꾸준한 운동과 충분한 물 섭취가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위의 음식을 식단에 포함시키면서 장 건강을 신경 쓰면 숙변을 시원하게 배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괜찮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